다가올 상승장, 우리는 역대급 상승장을 맞이할 수 있을까요? 이 영상을 보시면 이번 상승장이 얼마나 역대급이고 어떤 식으로 준비를 해야 되는지 감이 잡힐 겁니다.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끝판대장입니다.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특-, 특별 영상으로 준비를 드렸습니다. 아무래도 우리가 시장의 상황의 영상도 좋지만 미래에 우리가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해서 좀 중요하게 생각해보면 좀 더 우리가 접근하는 데 있어서 편안하게 시작할 수 있다라고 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좀 보면은 제가 이제 빗썸과 업비트를 놔뒀는데요. 이번 상승장이, 제가 말한 이번 상승장은 비트가 신고점을 찍고 다가올 엄청난 alt pumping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게 이십사 년이 될 수도 있고 이십오 년이 될 수도 있는데 이미 거래소들은 어느 정도의 힌트를 주고 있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이들이 어떤 목적을 가지고 있고 거래소가 어떤 식으로 펌핑을 하면서 어떤 식으로 우리의 돈을 뺏어가든 아니면 부자를 만들어 주는지 거기에 대해서 알고 있으면 우리 훨씬 더 대응하기 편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얘기하도록 하려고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우리나라의 양대 거래소는 일단 업비트가 가장 크고 최근에 빗썸이 좀 따라오고 있는 모습이에요. 근데 요즘 그래서 빗썸이 업비트를 따라잡기 위해서 어떤 전략을 취하고 있냐면, 첫 번째로는 수수료를 무료로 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거래소의 그 수익은 수수료에서 나오죠, 대부분. 근데 이걸 무료로 한다는 건 일종의 치킨 게임을 하겠다라는 소리예요. 업비트의 점유율을 뺏어오겠다라는 소리거든요. 그러면서 이 기업 가치를 좀 부풀리겠다라는 생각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기업 가치를 평가할 때 거래소는 뭐 수수료가 얼마나 나온다던가 아니면 이용자가 얼마나 많다던가 이런 것들을 토대로 뭐 거래대금도 마찬가지고요. 그런 걸 토대로 평가를 하게 되는데, 이 부분에서 이때 자-, 본인들이 어느 정도 피해를 감수하면서 파이를 가져와야 될 필요성이 있기 때문에 이 전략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럼 이들은 과연 어떤 것 때문에 이런 전략을 취하고 있을까라고 궁금하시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가져왔습니다. 빗썸은 결국은 이것 때문입니다. 점유율 확대를 총력전을 해서 아이피오를 한다는 거예요. 아이피오, 아이피오. 보시면 국내 첫 자산, 가상자산 거래소 아이피오 빗썸이 이 문턱을 넘을까? 이런 기사가 있습니다. 그 중에 보시면 상장을 해서 목표 시점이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래요. 자, 우리가 여기서 굉장히 큰 힌트를 얻어야 돼요. 그럼 과연 우리가 고민되는 게 그거잖아요. 고점이 과연 어딜까? 이번에도 이천이십오 년 연말일까라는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저는 연말은 아닐 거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 빗썸의 상장 목표 시점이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이기 때문에. 자, 근데 우리가 이걸 보면서 눈치를 채야 되는 게 있어요. 눈치를 채야 되는 게 뭐냐? 바로 이겁니다. 항상 주식시장 혹은 투자시장에 오래된 격언이 있어요. 뭐냐? 소문에 사고 이슈에 팔아라.
자, 우리 과거에 이미 많은 통계가 있습니다. 자, 뭐냐? 비트코인이 씨엠이 선물 최초 거래할 때 이천십칠 년 십이월 십팔일이 비트코인의 고점이었어요. 물론 알트코인은 이때 한번 빠진 다음에 반등하는 과정에서 일월 오일에 최고점을 찍었지만 비트코인만 봤을 때 실질적인 고점은 이미 십이월 십팔일 날 나왔다는 겁니다. 그죠? 그러면서 코인베이스 상장일 역시도 나스닥의 첫 거래일이 사월 십사일인데 이때가 마침 오월달 부처님이 오기 전에 비트코인 고점이 나왔고 이때 하락이 온 다음에 반등을 주고요. 그 다음에 부처님이 나오면서 쭉 하락을 했죠. 이 반등 기간에 알트가 고점을 찍었습니다. 이더리움 클래식 같은 게. 마찬가지로 시월 달에도 시월 십구일 날 선물 이티에프 최초 이티에프가 거래가 됐는데 그때가 이제 시월 십구일이었고요. 이제 고점은 십일월 달에 나왔습니다. 비트코인 고점은 십일월 십일일 정도쯤에 나왔는데 그 이후에 한번 떨어졌다가 반등하면서 고점이 나오고 쭉 빠지는 그런 모습이 나왔단 말이죠. 자, 이런 걸 보면서 우리는 아, 장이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로 잡았으면 이 하반기에 만약 상장이 정상적으로 된다면 하반기에 고점이 나올 수 있겠구나. 하반기라고 하면 유월부터 십이월까지죠. 그러니까 그 중에 언제든지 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꼭 연말이 아닐 수도 있겠다는 우리가 생각을 가져야 되고요. 자, 그리고 우리는 이걸 보통 소문에 산다라고 표현을 하죠. 그럼 지금부터 사도 되느냐 했을 때는 제 오늘 영상 올렸던 거, 이전 영상을 보시면 한 번 정도 남아있을 가능성이 있다, 하락이. 그래서 그걸 보고 사는 게 맞다라고 저는 보고요. 그래서 이번에 그럼 장이 어떻게 되느냐를 우리가 전체적인 아웃라인을 먼저 본 다음에 장투를 해도 하는 거니까 일단 그 부분을 먼저 제가 추가적으로 제가 오늘 이제 특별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근데 이 아이피오가 과연 빗썸이 자금 조달을 하기 위해서 일반적인 아이피오를 하는 걸까? 라고 봤을 때는 저는 이번 그 이전에 그 강종현 대표랑 여러 가지 사건들이 있었잖아요. 그것도 그렇고 지배구조 자체가 좀 복잡하게 돼 있기 때문에 이거를 굳이 자금 조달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 사실 여러분들 그 기업들 중에 알짜 기업들은 상장 안 하는 거 아시죠? 왜? 상장하면 내 지분을 좀 덜어놔야 되고 기업 공개를 함으로써 순간적으로 자금은 벌겠지만 그 이후에 어쨌든 지배구조를 잡기가 되게 어렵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굳이 지금 빗썸은 지배구조가 잘 갖춰져 있는데 그 상태에서 굳이 상장을 한다? 이거는 제가 볼 때는 exit에 가깝다라는 겁니다. 매각을 상장을 통해서 우회적으로 하려고 하는 그런 형태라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이 exit를 한다는 말이 뭐겠어요? 결국은 사람들이 새로운 이론이 나오면서 사고 싶어 미칠 때 고로 고점의 가능성이 높을 시점에 상장을 하겠죠. 장이 정말 좋다라고 생각했을 때 그때 상장을 하겠죠. 그래서 빗썸이 보는 타이밍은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를 고점으로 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것만 해도 엄청난 힌트죠. 자, 그리고 이걸 통해서 상장을 하려면 어쨌든 기업 가치가 높아야 돼요.
그리고 향후에 발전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을 해야 상장을 시키고 하는 건데, 자, 그럼 빗썸이 수수료 무료를 해서까지 얻으려고 하는 건 뭐겠어요? 점유율을 확대시키는 거. 그리고 업비트가 조금 더 머뭇머뭇하고 있는 부분을 먼저 선점해서 공격적으로 마케팅을 하려는 건데, 그 두 번째가 뭐냐면 바로 이겁니다. 테더 상장. 자, 테더 상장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실질적으로 우리가 프리미엄을 보면 지금 달러 가격보다 비싸요. 자, 그런데 이론적으로 프리미엄이 없다라고 생각을 해보면 우리는 지금 달러를 매입할 때 살 때 가격이랑 팔 때 가격이 완전히 달라요. 근데 이거를 실시간으로 실제 환율과 동일하게 살 수 있는 것들이 스테이블 코인이잖아요. 이게 김프가 영 퍼센트, 영 퍼센트라고 치면 이것 자체가 우리가 봤을 때 환율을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럼 이걸 반대로 얘기하면 어떻게 될까요? 뭘 할 수 있냐? 바로 환치기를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환치기. 그래서 보면은 테더 공급책이 있고 출금책이 있고 원화 출금을 해서 전송해서 이런 식으로 하는 루트가 있는데, 이걸 조금 더 우리가 가능하게 하는 방법 뭐냐면 이겁니다. 김치 프리미엄이 떠야 돼요. 지금처럼 김치 프리미엄이 떠야 돼요. 자, 그런데 우리가 이천십칠 년에 김치 프리미엄이 많이 떴을 때는 심지어 어느 정도까지 갔었냐면 보시면 육십 퍼센트가 넘은 적이 있었어요. 육십 퍼센트가. 근데 지난번에 우리 이천이십일 년 장에서는 이십 퍼센트 정도에서 머물렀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이십 퍼센트 이상 안 낄 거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겠지만, 저는 아이러니하게도 빗썸이 이 유에스디티랑 심지어 유에스디씨 마켓까지 상장을 시켰다라고 하는 건, 이 원화를 이용해서 실시간으로 살 수 있는 거래를 만들었다라고 하는 건 추후에 김치 프리미엄이 더 낄 여지가 있다는 겁니다. 왜? 왜? 왜냐? 바로 보따리가 가능해요. 자, 그러면서 이 보따리가 가능하고 우리가 지금 최근에 장이 조금 좋아지니까 바로 어떻게 됩니까? 바로 이 얘기가 나옵니다. 비트코인 랠리의 일 등 공신은 권도형의 나라 한국 투자자들. 원화 거래 비중이 달러를 제쳤어요. 그쵸? 그러면서 우리는 지금 김프가 지금 약 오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 정도 끼고 있죠. 그쵸? 그러면 지금 장이 사실 주식도 좋고 부동산도 뭐 아직까지는 분위기는 자체는 괜찮잖아요. 그런 상태에서 우리가 알고 있던 이천이십일 년 연말 같은 그런 엄청난 붐이 일어났던 그런 상황은 아니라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트코인 랠리 일 등 공신이 지금 원화거래 비중이 달러를 제쳤다는 건 추후에 상승장이 본격적으로 오는 이천이십사 년 또는 이천이십오 년이 되면 그때는 훨씬 더 많은 거래대금을 바탕으로 그때 당시 이천이십일 년에는 증권사의 거래대금을 추월한 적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형태가 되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 잠재력이 워낙 큰 게 사실 한국 시장이에요. 그런데 심지어 여기서 테더까지 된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외국 애들이 한국 거래소로 들어오겠죠. 유에스디티, 유에스디티를 보내가지고. 맞죠? 자, 그런데 지금 우리가 케이와이씨라는 것을 하면서 이게 안 된다라고 알고 있지만 기-, 제가 이제 업비트나 이런 데 문의를 해보니까 기존 거래를 계속 했던 사람들 중에서, 그쵸? 케이뱅크 계좌가 발급이 가능하고 이런 사람들은 매매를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서 우리는 두 가지 방법을 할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 우리나라에 거주하고 있는 오래 거주한 중국인과 뭐 조선족들 이런 애들이 이천십칠 년 때 중국 거래소가 폐지되면서 우리나라 우르르 몰려오면서 보따리가 하면서 김치 프리미엄이 많이 올랐던 것처럼 똑같은 일이 벌어질 수가 있다는 거다라는 거죠. 그럼 이것 자체로 외화가 자꾸 빠져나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이 뭐냐면 이전에 김치 프리미엄이 됐을 때 방법을 하는 거랑 똑같은 거. 해외 페이퍼 컴퍼니를 설립하고요. 매매대금을 가, 해외 거래 취급하고 가상자산 이전하고 매매대금 송금하고 외환대금 송금하고 이런 식으로 될 수가 있다는 거. 그럼 거래소를 옮긴 다음에 또 팔고 그걸 받아주는 사람들이 나중에 어떻게 된다? 많이 생긴다라는 겁니다. 거래대금 워낙 많으니까. 그러니까 항상 우리는 보시면요, 한국인들은 올라야 사요. 오르면 그때부터 저한테 뭐라고 하냐면 장투 코인 뭐 좋은 거 없냐. 항상 오르면 마지막에 들어온단 말이에요. 마지막에 어디선가 모르게 돈을 다 끌고 와서 빚을 내서 엄청나게 들어온 다음에 다 사줘요, 고점에. 그럼 외국에서 봤을 때도 우리나라 거래대금 월등히 높으면 똑같은 코인이 상장돼 있는데 우리나라 코인이 더 비싸요. 몇십 프로 더 비싸요. 어떻게 하겠어요? 보따리 계속 하겠죠. 우리나라 보내서 팔고 그 돈을 가지고 환전소나 이런 데 세탁을 하고 다시 그 거래소에서 산 다음에 우리나라 보내고 이 과정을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이천십칠 년에 중국이 그랬어요. 그래서 중국이 그걸 가지고 명동 환전소 이런 데 가가지고 환전한 다음에 그 세탁한 금액 어디로 갔냐? 서울의 부동산 시장으로 들어간 거예요. 그때부터. 그래서 이런 걸 우리가 보게 되면 이게 문제가 있단 말이에요. 보시면 단속한다라 그러잖아요. 이런 것들을. 그런데 빗썸과 코인원은 모르고 과연 이 유에스디티랑 유에스디씨를 상장하려고 했는가? 이런 생각을 해보면요. 아, 이들은 뭔가 이천이십오 년이나 혹은 이십사 년에 아이피오나 이런 걸 더불어서 이걸 고점으로 잡는구나. 그래서 이 우리가 코인베이스 거래일 때 고점이 나왔고, 비트코인 씨엠이 선물 최초 거래일 때 비트코인의 고점이 나왔고, 그쵸? 그리고 선물 거래일 때도 거의 고점에 준하는 상태가 됐었고, 이렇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시점, 그러니까 원하는 시점이라고 하면 정말 사람들이 코인을 사고 싶어 죽겠는 그 시점에 이런 재료가 터진다고 하는 건 여러분들이 소문에 사는 단계가 아니고 이슈에 파는 단계라고 생각하시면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거래소들이 보는 시점은 대부분 이십오 년을 보고 있다라고 보는 거죠. 그러면서 두나무가 이거 예전에 이천이십삼 년 초반에 나온 건데 이천이십오 년 미국 증시 상장 추진이라는 보도가 있어요. 두나무가. 그렇죠. 두나무가 상장할 만합니다. 지금도 거의 준 대기업에 준하는 그 정도까지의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고 실질적인 현금이 굉장히 많아요. 우리 업비트가 거래대금이 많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한국인들이 조금만 올라도 바로 돈을 끌고 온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업비트가 굉장히 현금 흐름이 좋고 정말 건실한 기업인데 재무제표 보면 되게 깜짝깜짝 놀라실 겁니다. 그런 기업인데 왜 상장을 안 하고 있을까?
라는 거죠. 그래서 이들은 뭘 보고 있냐? 나스닥을 보고 있다는 거예요. 그죠? 그죠? 외국계 증권사를 통해서 나스닥 상장들을 타진했으나 현재는 해외 기업의 미국 증시 우회 상장 법인인 에이디알 상장을 유력하게 검토하고 추진하고 있는 것을 알려줬다. 근데 이거를 뭐 모른다, 사실이 아니다 이러는데 이게 뭐예요? 결국 소문. 우리 이번 장에 이티에프 뭐였어요? 가짜 재료라고 생각했지만 그 이후로 공교롭게도 엄청나게 비트코인이 올랐죠. 마찬가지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을 두나무도 노리고 있다. 얘네는 어디? 나스닥을 을 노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쵸? 그래서 때마침 이석우 대표가 연임을 합니다. 삼 년 더 이천이십육 년까지 임기가 늘어났어요. 그래서 십 년 가까이 두나무의 수장을 맡게 됐는데, 그럼 이 사람에게 바라는 게 뭘까요? 과연? 바로 나스닥 상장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저는 조심스럽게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모든 퍼즐들이 이십사 년에서 이십오 년으로 맞춰지겠죠? 맞습니까? 그런데 이번에 돌아가는 상황을 보니까 한국인들이 특히 더 많이 들어올 것이고, 한국 거래소가 특히 더 거래대금이 높을 것이고, 한국 거래소가 특히 더 프리미엄이 높게 형성될 거다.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보다 훨씬 더 높은 김치 프리미엄이 저는 생길 거라고 봐서 저는 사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했던 그 이천십칠 년과 같은 그러한 장세가 또 한 번 일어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국내 거래소를 쓰는 것도 좋고 해외 거래소를 쓰는 것도 좋은데, 어찌됐든 간에 우리가 상승장이 됐을 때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이 올라갈 수 있다는 걸 생각을 하면 우리는 지금 이 조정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멘탈적으로는 그냥 지나가는 소나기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 두 번째는 이번 조정 때 개수 많이 늘어놓고 잘 잡으면 내가 졸업할 때가 됐을 때 평단이 중요한 게 아니고 개수가 중요한 겁니다. 어떤 특정 가격에 팔았을 때 그 개수를 몇 개를 파느냐에 대해서 내가 벌어 들어온 총 금액이 달라지는 거지, 내가 평단이 낮아서 수익률이 높지만 개수가 적으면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그냥 주변에 자랑하는 용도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앞으로 이 부분에 포커싱을 맞추면서 정말 역대급 상승장이 올 수 있겠구나, 이번에 마지막이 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으로, 마지막 알트장이 될 수 있다는 그런 생각으로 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서 지금 딱 마찬가지죠. 제가 이 프리미엄이 끼는 조건에서 중국인들이 많이 들어온다 그랬잖아요. 우리나라가 중국이랑은 좀 어쨌든 상호주의와 맞지 않지만 중국인들이 우리나라에 와서 선거권도, 지방선거 선거권도 갖고 있고요. 여러 가지의 특혜들이 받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가지고 결국 국내 거래소에 들어올 가능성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보게 되면 미국에게 지금 중국이 패권을 뺏기고 있고 코인 시장도 마찬가지지만 이들은 홍콩 플러스 한국을 거점으로 삼아서 특히 한국을 마지막에 엄청나게 펌핑을 시켜가지고 프리미엄을 발생시켜서 이들이 또 한 번 보따리상을 할 가능성이 높다. 근데 지금 우리는 이천이십삼 년 연말이잖아요. 아직 이천이십사 년이 오지 않았고 이천이십오 년도 오지 않았어요. 그럼 우리는 뭘 할 수 있습니까?
준비하고 대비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역대급 상승장이 올 수 있는데 대비를 해야 되죠. 심적 대비하는 거예요. 물리더라도 괜찮다. 그러나 이천이십오 년에 엄청나게 올랐을 때 내가 만약에 물린다. 그때는 안 좋다는 겁니다. 존버가 이전처럼 안 될 수도 있다. 왜? 지금 기업 미국에서 이티에프를 상장을 시키고 어쨌든 아직 상장이 되진 않았지만, 그쵸? 이티에프가 승인되진 않았지만 어쨌든 이건 시간의 문제잖아요. 결국 승인이 된다라고 보는데 그 다음에 미국이 주도하는 첫 번째 장이에요. 이번 사이클이. 그럼 얘네들이 주도하는 시점이 됐을 때는 아무래도 그 과정에서 중국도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펌핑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죠. 두 번째로 미국도 엄청나게 끌어당길 가능성이 있단 말이에요. 그럼 이 과정에서 중국 플러스 미국으로 해서 엄청난 버블이 오는데 이거 다음에는 닷컴 버블처럼 소리 없이 사라지는 알트코인들이 많을 거다라는 거죠. 그게 내 코인이 아니라는 보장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존버는 이번 상승장 이후에는 안 된다. 이십오 년 이후에는 존버하면 안 된다. 그래서 물리면 안 된다 라는 생각을 여러분들이 뼛속 깊이 자리 잡고 있다면 훨씬 더 우리가 이 하루하루를 더 중요하게 쓸 수 있고, 그리고 내가 조금 물리더라도 멘탈적으로 힘들지만 이 힘든 것에 지쳐서 손절할 때가 여러분들의 마지막 바닥일 가능성이라고 생각을 하면서 이, 사, 이 상황을 주시하고 매매하고 대응하면 될 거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과정 속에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좀 뭐 어렵다, 좀 디테일하게 좀 얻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뭐 멤버십에 가입해도 좋고요. 아니면 뭐 선물방 하셔도 됐고 다 좋은데 그걸 굳이 하지 않더라도 이번 장은 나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장이다 라고 임해 생각하고 임하시면 훨씬 더 좋은 쪽으로 될 수 있을 거라고 보니까요. 일단 오늘은 특별 영상을 여기까지 하겠지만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많은 걸 가져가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하겠고요. 주말 잘 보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리면서 그럼 안녕.